이제는 제가 당했던 일들을 훌훌 털어버리고 살려고 합니다. 저희 이야기를 들으시면 다들 기겁을 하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이게 꿈인지 생신지 분간이 되지 않았을 정도였습니다. 저는 아내와의 만남이 조금 독특했어요. 제가 그 당시에 저를 따라다니는 스토커가 있었습니다. 매일 발신번호 제한으로 뜨는 번호로 전화가 오고 문자도 매일 왔죠. 오늘 옷 예쁘네요. 스파게티 먹고 계시네요. 저도 스파게티 너무 좋아해요. 어디선가 저를 지켜보고 있는 건지 제가 어디서 뭘 하든 연락이 왔죠. 처음에는 경찰에도 신고를 해보고 화도 내보고 다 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서에서는 아직 피해가 없어서 그 사람을 잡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화를 내면 낼수록 그 여자는 저에게 더 집착을 했습니다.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 스토킹을 당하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제가 어딜 가도 그 사람에게서 연락이 오니까 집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겠고 사람도 잘 못 만나게 되었죠. 매일 집에 박혀있고 그 사람이 저를 어디서 또 감시하고 있을까봐 두려움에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정말 지옥 같고 사람이 너무 피폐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저를 도와준 사람이 바로 제 아내입니다. 아내는 저와 우연히 길거리에서 만났습니다. 제가 그 사람에게 스토킹을 당하고 집 밖으로 자주 나가지 않았는데 유일하게 나가는 시간이 출퇴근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바쁘게 출근을 하다가 길거리에서 아내와 부딪혔고 아내는 제 옷에 커피를 쏟았죠. 그러다가 저한테 살해를 해준다며 전화번호를 받아갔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살해를 한다는 이유로 식사 자리를 가졌고 저희는 대화가 잘 통해서 금방 관계를 진전시킬 수 있었죠. 저랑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 식성도 비슷하고 성격도 비슷하고 가치관마저도 똑같았죠. 아내와 만나면서 저를 여자로 만들면 아내 같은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저와 아주 닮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연애하는 내내 편했고 이 여자만큼 저와 잘 맞는 사람이 있을까 싶었죠. 아내와 만나면서 변화한 것이 딱 한 가지가 있었어요. 바로 스토킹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제가 아내를 만나면서 그 사람에게 아무런 연락도 오지 않았어요. 정말 신기할 따름이죠. 그리고 스토킹 때문에 하루 종일 집에 있고 우울해하는 저를 도와준 것도 아내였어요. 아내가 저를 데리고 이것저것 많이 놀러를 다녀주었고 저에게 위로도 많이 해주고 어떻게든 제가 나아질 수 있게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제 옆에 많이 있어주고 자기 일처럼 걱정해주는 이 여자를 보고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내를 많이 좋아했습니다. 스토킹이 갑자기 없어진 이유는 여자친구와 함께 있는 저를 지켜보면서 이제 관심을 끄는 줄로만 알고 있었죠. 그렇게 행복한 연애를 했습니다. 정말 오래 만났고 결혼까지 계획에 있었어요. 둘 다 직장도 있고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미룰 이유가 없었죠. 그런데 이맘때쯤 저희에게 축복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아내가 임신을 한 것이었어요. 결혼하기 전에 한 임신이라 많이 놀라긴 했지만 그래도 결혼을 생각했던 사람이니까 아이를 낳기로 결정했습니다. 최대한 빨리 결혼식을 올렸고 속전속결로 저희는 부부가 되었죠. 아내는 딸을 낳았고 저희는 새 가족이 되었습니다. 이제 다른 가족들처럼 주말에는 소풍을 가고 놀이공원도 가면서 행복한 가정이 될 줄 알았어요. 집으로 퇴근을 하면 저를 반겨주는 딸과 아내를 볼 줄 알았죠. 그런데 그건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아내는 딸에 대한 애정이 전혀 없었어요. 모성애라고는 단 하나도 찾아볼 수 없었죠. 오히려 남보다 못한 취급을 했고 딸은 항상 서운해했습니다. 딸한테 남의 애처럼 대하니까 저도 많이 당황스러웠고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딸이 우는 날이 많아졌고 아내가 못 주는 사랑을 제가 두 배로 딸한테 더 줘야 했습니다. 아내한테 왜 그러냐고 화를 내고 다그쳐봐도 아내는 그저 딸을 사랑하지 않는데 어떡해 라며 오히려 큰 소리를 냈습니다. 어떻게 엄마란 사람이 자기 배 아파 낳은 자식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나요? 아내 대신에 제가 딸한테 더 사랑을 주어야 하니까 그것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 혼자 육아를 하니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도 너무 고통스러웠죠. 아내와 같이 딸 이야기도 하면서 가정교육을 같이 하고 싶은데 아내는 그럴 마음이 없으니까 저 혼자 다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렇다고 아내는 가정에 충실한 것도 아니었어요. 어딜 가는 건지 알려주지도 않은 채 매일 어디론가 나갔고 누군가를 만나는 것 같았습니다. 매일 밤 늦게 들어오고 연락도 잘 받지 않으니 답답할 노릇이었죠. 이건 딱 봐도 다른 남자가 생긴 것 같았습니다. 저와 연애를 할 때와 결혼을 하고 나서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많이 달라졌거든요. 집에 아내가 잘 없어서 대화를 하지 않은 지도 오래되었고 하다못해 눈을 마주친 것도 언제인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저희의 관계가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매일매일 받고 있었죠.
그동안 딸은 점점 커갔고 엄마를 그냥 없는 사람 취급하더라고요. 클수록 딸은 엄마를 부르지 않게 되었고 한 지붕 아래에서 같이 살지만 거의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되었죠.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못된 건지 너무 답답했습니다. 가정이 산산조각이 난 느낌이었어요. 아내한테 대체 어디서 뭘 하고 다니냐고, 제발 정신 차리라고 타일러 봐도 아내는 들은 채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불륜을 옆에서 지켜보는 게 정말 할 게 못 되더라고요. 매일을 고통 속에서 사는 느낌이었습니다. 이미 아내는 돌아올 수 없는 길을 선택한 것 같았고 저는 모든 신뢰가 다 무너졌어요. 제가 많이 참고 기다렸지만 아내는 더하면 더했지 돌아올 생각이 없어 보였죠. 저도 할 만큼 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미 마음 떠난 사람을 붙잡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대로 아내가 대체 뭐라고 누구를 만나는지 알고 싶었죠. 아내가 대체 뭐라고 다니는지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때 아내의 휴대폰 요금을 봤어요. 아내가 항상 돈을 이체해서 몰랐는데 전화요금이랑 문자요금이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 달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몇 달 전부터 계속 그 가격이었습니다. 대체 누구와 전화를 하고 문자를 하길래 이렇게 요금이 많이 나오나 싶었죠. 항상 아내가 휴대폰을 금이야 오기야 하면서 꼭 쥐고 다녀서 제가 볼 틈이 없었는데 제가 계속 타이밍을 노리며 아내가 휴대폰을 손에서 놓을 때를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아내가 잘 때 몰래 확인했죠. 대체 누구와 통화를 하고 전화를 하는지 모든 내역을 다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아내 휴대폰에는 의심을 할 만한 문자 내용도 없었고 전화 내역도 더더욱 없었어요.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아내가 그 사람과 연락하는 적을 지운 것 같았죠. 나중에 이혼할 생각으로 증거를 모으고 싶었는데 아무것도 얻지 못하니 허탈스러웠습니다. 그렇게 한숨을 쉬면서 아내의 휴대폰을 원래 있던 자리로 돌려놓으려고 하는데 딱 하나 발견했어요. 바로 아내의 휴대폰에 저장된 내 고양이라는 사람을 봤거든요. 아내는 원래 휴대폰에 전화번호를 저장할 때 이름으로 하는데 이렇게 별명이 있을 정도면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죠. 저는 바로 그 전화번호를 제 휴대폰으로 옮겼어요. 그리고 카톡에 그 사람의 프로필이 떴는데 남자가 맞았습니다. 고양이를 키우는 남자더라고요. 저는 아내가 분명히 이 남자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증거를 수집하려고 했죠. 아내가 어디서 뭘 하는지 뒷조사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남자가 어떤 사람인지 정보를 알아낼 수 있었죠. 그런데 그 남자는 가정이 있는 유부남이었습니다. 아이까지 있었고 아내와 금슬이 좋은 부부로 소문이 난 사람이더라고요. 사람들 앞에서는 가정에 애정이 많은 사람인 척하고 다니면서 뒤에서는 제 아내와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쓰레기 같은 인간이었습니다. 그 남자의 정체를 알고 나니까 기가 막히고 화가 엄청나더라고요. 당장이라도 그 남자네 집으로 가서 아내와 그렇고 그런 사이라고 밝히고 싶었지만 아직 제대로 된 증거가 없으니 꾹 참기로 했죠. 그러다가 저는 그 남자와 아내가 같이 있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그 남자가 워낙 고양이를 애지중지 키우다 보니 동물병원을 자주 갔는데 아내가 그 동물병원에 있었어요. 저는 그 순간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이제 정말 그 두 사람의 불륜을 확신하게 된 계기가 되었죠. 정말 참아보려고 했지만 저는 그 남자에게 선전포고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며칠 뒤 저는 그 남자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서 만나자고 했어요. 그 남자는 갑자기 모르는 남자가 만나자고 하니까 많이 당황스러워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당신이 만나는 여자 남편 되는 사람이니까 만나서 긴히 이야기 좀 나누죠 라고 하니 그게 무슨 말이냐고, 자신이 만나는 여자가 어딨냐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댔습니다. 말이랑 행동이 전혀 맞지 않았고 저는 그 남자의 말을 무시하고 막무가내로 문자로 장수와 시간을 보냈죠. 그 남자와 만나자마자 저는 제 아내와 관계를 정리하라고 했어요. 당장이라도 그만두지 않으면 가족들에게 다 알릴 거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갑자기 모르는 남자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을 하니 많이 당황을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며 자신이 누구와 관계를 정리해야 하냐는 말을 했습니다. 알고 있으면서 모른 척하는 그 남자를 보니 정말 얍삽한 놈이라고 생각했어요. 저한테 연락을 받았을 때도 너무 당황스러웠고 무슨 오해가 있는 것 같아서 그 오해를 풀려고 그 남자는 이 자리에 나왔다고 했습니다. 서로 계속 다른 말만 하고 있으니까 아무런 대화가 되지 않더라고요. 제가 그 남자한테 내 아내랑 만나고 있는 거 안다고 해도 그 남자는 자신이 가정이 있는데 무슨 다른 여자를 만나냐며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죠. 제가 착각하는 거라며 자신은 제 아내랑 아무 사이가 아니라고만 했습니다. 너무 답답하고 환장할 노릇이었죠. 아내 휴대폰에 내 고양이라고 저장된 사람이 바로 당신이고 동물병원도 같이 갈 정도면 그건 불륜 아니냐고 화를 냈지만 그 사람은 끝까지 모르겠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대체 어떤 사람이 자신을 그런 별명으로 부르냐며 말도 안 된다고 했죠. 그리고 자신은 맹세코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증거가 이미 많은데 이렇게까지 아니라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나타나면 그 남자와 아내를 사이에 두고 싸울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고 오히려 그 남자와 제가 서로 민망한 상황이 되었죠. 저는 그 남자의 말을 전혀 믿지 않았고 그 남자가 저를 가지고 장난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소송을 할 거고 사람들한테 다 까발릴 거라고 말을 했죠. 그 말을 하고 자리를 뜨려고 하는데 그 남자가 저한테 의외의 말을 했어요. 혹시 이거 그쪽 아내분 말투인가요? 저한테 자신의 휴대폰을 보여주었는데 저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저한테 굉장히 익숙한 말투의 문자였습니다. 그리고 문자를 보낸 사람의 전화번호도 발신번호 제한으로 떴죠. 바로 제가 몇십 년 전에 스토킹을 당했을 때의 그 문자와 아주 비슷했습니다. 솔직히 마음속으로 정말 많이 놀랐고 잊고 있었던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서 괴로웠죠. 그 남자는 그 문자 내용을 보여주면서 안 그래도 요즘 스토킹을 당하고 있는데 혹시 자신을 스토킹하는 여자가 제 아내가 아니냐고 했습니다. 저는 그게 무슨 소리냐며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화를 냈죠. 어떻게 제 아내를 그런 파렴치한 스토킹을 하는 여자로 만들 수 있냐고 했습니다. 그 남자는 제가 화를 내니 사과를 하긴 했지만 저는 진정이 되지 않았죠. 머릿속은 너무 복잡했고 집 가는 내내 머릿속에는 아내의 불륜과 그 남자가 주고받은 문자 내용이 계속해서 떠올랐어요. 그게 며칠 동안 계속 생각이 나서 일도 손에 안 잡히고 다른 데로 집중을 못 하겠더라고요. 대체 어떻게 된 건지 도저히 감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러고 있어도 아내는 계속 어디론가 향했고 집에 잘 들어오지도 않았죠. 한 집에서 살아도 남처럼 지냈습니다. 저는 생각도 정리할 겸 집 대청소를 하기로 했어요. 며칠 내내 머릿속이 복잡했는데 대청소를 하면서 조금이라도 다른 생각을 해보기로 했죠. 정말 몇 시간 동안이나 대청소를 했어요. 그 집에서 살면서 한 번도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까지 쓸고 닦았습니다. 그런데 청소를 하면서 충격적인 것을 발견하고야 말았습니다. 정말 한 번도 손을 닿지 않았던 곳을 청소를 하다가 한 휴대폰을 발견했어요.
무의식적으로 그 휴대폰을 켰는데 저는 그 휴대폰의 배경화면을 보고 기겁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바로 아내와 그 남자가 같이 찍은 사진이었거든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아주 다정하게 포즈를 취하고 있었죠. 그 휴대폰은 아내가 그 남자와 연락을 할 때 쓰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휴대폰에 저장된 달력을 보니 그 남자의 생일, 그 남자와 아내의 기념일 등등이 다 기록되어 있었죠. 아내의 숨겨진 휴대폰 덕분에 불륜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 남자가 불륜 아니라고 그렇게 해명을 했다고 생각하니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 남자와 아내에게 복수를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까지 저를 가지고 놀았다고 생각하니까 복수를 제대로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남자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그 남자가 또 아니라고 변명하지 못하게 아내의 숨겨진 휴대폰을 가지고 말이죠. 그리고 저는 그 남자를 보자마자 바로 주먹질을 했습니다. 집에는 그 남자와 아내가 같이 있더라고요. 갑자기 제가 얼굴에 주먹을 날리니까 많이 놀라긴 하더라고요. 저한테 왜 그러냐고 큰 소리를 내는데 저는 그때 바로 배경화면을 보여줬어요. 이래도 불륜이 아니냐고 하면서 말입니다. 제 말에 그 남자의 아내가 더 놀라했고 저는 배경화면을 보고 있는 그 남자를 다시 때리려고 했어요. 그 남자의 아내는 불륜 저질렀냐며 그 남자에게 화를 내고 있었죠. 멍하니 휴대폰을 보고 있던 그 남자는 갑자기 이거 합성인데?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 남자 진짜 제정신이 아닌가 보다 싶었어요. 합성이라는 핑계까지 대면서 불륜이 아니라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미치겠더라고요. 제가 너무 답답해서 그만 인정하라고 말을 해도 그 남자는 사진이 어색하다며 절대 아니라고 했죠. 그 말에 그 남자의 아내도 다시 사진을 제대로 보더니 정말 합성이라고 했습니다. 두 사람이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 남자는 아내의 휴대폰을 열어서 문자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에이씨, 이년이 스토커였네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무슨 소리냐며 당장 휴대폰을 보았는데 정말 그 남자가 받은 문자를 보낸 사람이 바로 아내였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더 놀란 건 바로 제가 과거에 스토킹을 당했을 때 받은 문자와 아주 유사했다는 점이었죠. 정말 아내가 저를 스토킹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많이 혼란스러웠습니다. 그 남자는 제 아내가 자신을 스토킹했고 사진까지 합성해서 다닐 정도면 제 아내가 미쳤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더라고요.
저는 온몸에 힘이 풀려서 그만 주저앉아 버렸고 머릿속이 너무 복잡했습니다. 계속 머릿속에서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모든 증거들이 너무 정확해서 아내를 믿을 수 없었죠. 그리고 바로 경찰서로 갔습니다. 그 남자와 그 남자의 아내, 저는 경찰서로 갔고 아내는 몇 시간 뒤 연행이 되어서 왔죠. 그리고 증거물품으로 아내의 숨겨진 휴대폰을 제출했는데 아내는 자신이 숨긴 휴대폰이 저한테서 나오니 정말 많이 당황스러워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사진은 정말 합성이 맞았습니다. 그 남자와 아내는 불륜도 아니었고요. 그저 아내가 그 남자와 사귄다는 망상 속에서 살고 있던 거였죠. 정말 환장할 노릇이었습니다. 며칠 동안이나 조사를 받으면서 알게 된 충격적인 진실이 있었어요. 바로 저를 스토킹한 사람도 아내였습니다. 아내와 만나고 나서 스토킹이 멈춘 이유가 바로 아내가 범인이었기 때문이죠. 아내는 저를 만나기 위해 일부러 커피를 제 옷에 쏟았고 결혼을 하기 위해 일부러 임신을 했대요. 정말 그 말을 듣는데 머릿속이 새하얘지더라고요. 저는 아내의 손아귀에서 놀아났던 겁니다. 전부 다 아내의 계획이었던 거죠. 어떻게 스토킹한 사람한테 위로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저와 잘 맞았던 이유도 아내가 저를 잘 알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결혼을 하고 나서 그 남자를 스토킹한 것이었어요. 제가 스토커와 결혼을 했다는 생각에 정말 이게 꿈인지 생신지 모르겠더군요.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버티듯이 살았어요. 그렇게 저는 아내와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여자를 만난 제 자신도 너무 한심했고 진작에 알지 못했던 것도 너무 바보 같았어요. 몇 날 며칠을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고 일상생활도 불가능했죠. 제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으니 제 착한 딸이 저를 위로해 주더라고요. 저는 그 순간 정신을 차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 딸을 위해서라도 얼른 훌훌 털어버리고 일상으로 돌아와 가장으로서의 노릇을 해야겠더라고요. 저는 그때부터 딸을 위해서 살기로 했습니다. 그런 쓰레기 같은 여자를 만난 건 정말 인생의 가장 큰 오점이지만 제 딸을 낳은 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니까 말이죠. 저는 딸을 보면서 하루하루 살아갈 낙이 생겼고 그래도 빨리 그 상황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저희 부녀는 사이가 너무 좋았어요. 과거의 이야기는 절대 하지 않았고 처음부터 저와 딸만 있었던 것처럼 살다 보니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렇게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저한테 이런 일이 생겼나 싶어요. 여러분들도 배우자 잘 알아보고 결혼하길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 평생 딸과 둘이서 살려고요. 다들 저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